안녕하세요. 건강을 이롭게 만드는 채널 건강이론입니다. 내 몸을 살리는 좋은 정보 쉽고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시죠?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매일 건강해지는 습관 함께 만들어가요. 지방간 병원에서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? 혈액검사에서 간 수치 특히 에이엘티와 에이에스티가 높게 나오면 의심해봐야 합니다. 초음파에서 간이 평소보다 하얗게 보이면 지방이 많이 낀 상태고요. 간 탄성도 수치가 구 점 오 이상이면 간경변에 가까운 상태일 수 있어요. 그럼 약은 없을까요? 아쉽게도 한국엔 지방간을 치료하는 약이 없습니다. 미국에서 승인된 약이 하나 있긴 한데 국내엔 아직 도입되지 않았고요. 간 영양제는 간세포 회복을 도와줄 순 있지만 지방을 직접 없애진 못해요. 그래서 결국 핵심은 생활습관이에요. 체중의 오에서 칠 퍼센트만 감량해도 간의 지방이 줄어들기 시작하거든요. 하루에 오백 칼로리만 줄이면 됩니다. 간식을 끊고 밥을 한 공기에서 삼분의 일만 덜어도 충분하죠. 단백질은 꼭 챙기세요. 닭 가슴살, 생선, 두부, 계란 같은 걸로 근육을 유지해야 합니다. 운동도 중요합니다. 무릎이나 관절에 부담 없는 동작이 좋아요. 한발서기, 앉아서 엉덩이 걷기, 누워서 엉덩이 들기, 하늘 자전거, 제자리 걷기만 꾸준히 해도 충분해요. 지방간 약보다 먼저 바꿔야 할 건 습관입니다.